안녕하십니까. 남북한 통신 연락선이 회복되자 북한은 본격적인 기산서를 내밀 기세입니다. 저들은 통신선을 끊을 때는 무슨 속셈으로 끊었고, 끊은 뒤부터는 갖은 모욕과 조롱, 판문점 연락사무소 폭파, 서해상에서의 무자비한 살인, 시신 불살라버리기까지 하면서 다시는 상종할 일이 없다고 하던 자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측은 항의 한마디 못하고 당하고만 있다가 지난 4월부터 문 대통령과 김정은 사이에 여러 차례 친서를 교환하면서 저들이 끊은 통신선을 연결하게 됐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저들을 어떻게 구슬렀을까, 무슨 조건을 주었을까 하는 것이 늘 궁금하던 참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본에서 역할하는 북한 선전매체가 남북한 통신선 복원에 따른 후속 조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8월에 있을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취소와 인도적 지원 등 북한의 요구를 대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의 대외 입장을 대변하는 제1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는 민족 자주를 근본 핵으로 명시한 판문점 선언과 평양 공동선언은 이미 마련돼 있고, 이제는 그 선언에 명시된 근본적인 문제들을 이행하는 실천 행동이 남았다. 이게 어느 한쪽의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더 이상 미국 눈치를 보지 말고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근본적인 변화를 꾀하라는 요구로 풀이됩니다. 통일부도 북한과 관계 개선을 가속화하기 위해 한미 연합 군사훈련 취소를 공개적으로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미국 정부는 한미 간 합의에 의해 결정될 사항이라며 우회적으로 불쾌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연합훈련을 둘러싸고 한미 간의 이견이 표출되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지난달 27일 통신선 복원을 발표할 당시에는 특별한 요구사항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김정은은 7월 30일 공개된 조선인민군 제1차 지휘관 정치일꾼 강습회 발언에서 속에 품고 있던 말을 내뱉었습니다. 즉, 적대 세력들이 광신적이고 집요한 각종 침략전쟁 연습을 강화하며 우리 국가를 선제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체계적으로 확대하고 군비를 증강하고 있는 현 상황은 긴장 격화의 악순환을 근원적으로 끝장내려는 우리 군대의 결심과 투지를 더욱 격발시키고 있다고 지적했던 겁니다. 김정은의 이와 같은 발언은 8월 한미연합군사훈련에 대한 불만으로 해석됩니다. 이 발언은 한국과 미국이 훈련을 실시할 경우 이에 대해 맞대응을 할 것이라는 위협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나아가서 북한은 한미동맹 균열을 시도하려는 의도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대남 총괄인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8월 1일 조선중앙통신에 담화를 내고 남조선 측이 또다시 적대적인 전쟁 연습을 벌여놓겠는가 아니면 큰 용단을 내리겠는가, 희망이냐 절망이냐를 선택을 하라면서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결정하라고 압박하고 나왔습니다. 김여정은 지금과 같은 중요한 반전의 시기에 진행되는 군사연습은 남북 정상의 의지를 심히 훼손시킨다. 남북관계 앞날을 더욱 흐리게 하는 재미없는 전주곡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북한 통신선이 복원된 뒤 일본에서 일부에서 남북정상회담 개최가 거론되고 있는 것에 대해 남조선 안팎에서 의미를 확대 해석하고 있는 것은 경솔한 판단이다. 단절됐던 것을 다시 연결시킨 것뿐이라는 이상의 의미를 달지 말아야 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통일부 고위당국자는 연합훈련의 연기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연합훈련을 연기해놓고 대북 관여를 본격화해보고 싶다며 지금이 한미 공조를 통해서 대북 관여를 본격화할 수 있는 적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미국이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이 남북관계 개선을 추진한다는 명목으로 대북 제재와 비핵화라는 틀을 벗어나려 한다는 우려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8월 한미연합군사훈련 조정 여부를 묻는 미국의 소리방송 VOA 질문에 연합훈련은 쌍방의 결정이며 모든 결정은 상호 합의에 따라 이루어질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상호 합의를 강조한 것은 한국 정부가 한미연합 군사훈련 취소를 주장하는 데 대한 불편한 심경을 우회적으로 드러낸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젤리나 포터 미국 국무부 부대변인도 30일 기자회견에서 대북 인도주의 지원에 대한 한미 간 합의 여부에 관한 질문을 즉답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2018년부터 이미 한미 연합군사훈련을 축소 실시하고 있는 상황에서 훈련 취소 등 추가적인 조치는 대북 군사 대비 태세를 이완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북한의 김여정은 판문점 연락사무소도 폭파시켜버렸고 자기들의 요구와 기대에 못 미칠 때에는 문 대통령을 마음대로 모욕하고 조롱했어도 찍소리도 못 냈던 문재인 정부가 한미연합훈련을 중지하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는 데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김여정이 한미연합훈련 중지를 요구함으로써 바이든 정부 들어 처음으로 한미 관계가 시험대에 또 오르게 됐습니다. 이런 게 바로 한미동맹을 흔들고 안보의 기본적인 틀을 깨는 원천적인 문제 아니겠습니까? 작년 5월인가 인천시에서 북한에 4조 4천억 원을 들여서 공항 건설과 그에 따른 인프라 구축, 시설 개보수를 해주겠다는 계획안을 만들고 사업을 뒷받침할 수 있는 관련법 개정안을 국회에 발의해서 물의를 빚었던 일 생각나십니까? 그 이상의 엄청난 일들이 사방에서 계속 터져나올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까딱했다가는 통신선이 만악의 도화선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둘러 통신선을 재개한 것이 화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